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불안정한 직업인 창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강의를 하다가 학생들한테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내가 이 나이 때 뭐 이런 걸 해도 되는지, 지금 이 나이인데 되게 취업이 안 돼서 불안하다, 이런 말들을 되게 듣는데요. 제가 어떠한 글을 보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응, 40살에 구글가면 그만이야. <laughs> 뭐냐면요, 제가 그 어슬렁 어슬렁 회복 이제 둘러보다가 오키키라는 커뮤니티에서 현웅님이 쓰신 구글에 합격했습니다라는 글을 봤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나이 30에 어학원 1단계에서 I'm a boy부터 시작해 영어 공부가 10년 만에 결실을 거뒀네요. 캐나다 영주권을 얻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진로를 정한 뒤에도 4년제를 갈지 2년제를 갈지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어차피 늦은 공부 제대로 하자는 생각에 4년제를 택했습니다. 그때 세운 목표가 구글에 입사하기였었네요. 이야, 이 목표가 남다르죠? 그죠? 그때 저는 구글이 최고의 회사라고 생각했고 최고를 목표로 열심히 하다 보면 갈 수도 있고 못 가게 되더라도 노력한 만큼은 보상될 거라 생각했었거든요. 2018년에 second degree 프로그램으로 입학한지라 동기들은 진작에 다 졸업할 때까지 매년 100곳이 넘는 회사에 인턴십을 지원하고 첫 면접이 마이크로소프트로 잡혀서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벌벌 떨다가 망치던 기억이 나네요. 6개월마다 꼬박꼬박 지원했던 그 회사가 3개월에 3개의, 죄송합니다. 3개의 회사에서 인턴십을 해도 LeetCode를 480문제를 풀어도 각종 프로젝트로 이력서를 다듬어도 서류 단 한 번을 통과시켜주지 않아서 여기 인턴으로 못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그 회사가 제 나이 40살에 결국 문을 열어줬습니다. 5월부터 구글 뉴욕 맨하튼 Developer Relations 인턴으로 일하게 됐습니다. 아파치 스택 스파크 관련 tech 콘텐츠를 만드는 프로젝트에 참여한다고 하네요. 그쵸? 야, 진짜 대단하죠. 진짜 이 분은요, 사실 이제 그 전에 게임 디자이너를 하다가 2018년에 홍콩대학을 졸업하고 2021년부터는 인턴을 하고 2021년에 구글에 간 케이스인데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취업이 안 되든 창업을 실패하든 그냥 40살에 구글 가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도 큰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맞춰서 공부를 하다 보면 이분처럼 되게 위대한 회사, 좀 큰 회사에 취업할 수 있으니까요. 이 사례를 보고 여러분들도 그런 불안감이 있을 때 이런 말 한번 하면서 불안감을 떨쳐 보시길 바랍니다. 뭐라고요? 응, 40살에 구글 가면 그만이야. 감사합니다.